푸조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브랜드 멤버십 가입 고객들을 위한 특별한 에이에스 만족도 향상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푸조의 라이온 하트 멤버십 가입 고객들만을 위한 혜택으로 고객들의 자동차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 기획된 특별 캠페인인 엔진 오일 교체 프로모션입니다. 이 캠페인은 설 연휴를 앞두고 많은 고객들이 장거리 운전을 준비하고 차량 점검 및 정비를 계획하고 있는 시점에 맞춰 제공되어 푸조 고객들이 보다 손쉽게 자동차 정비를 받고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푸조의 라이온 하트 프로그램에 가입한 고객들에게만 제공되는 특전으로 푸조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엔진 오일을 포함한 관련 부품을 교체하는 고객에게는 공인비를 포함해 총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이는 고객들이 설 연휴 동안 장거리 운전을 준비하면서 차량 상태를 점검하고 엔진 오일 교체와 같은 기본적인 정비를 빠르고 저렴하게 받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방안입니다. 푸조는 이러한 혜택을 통해 고객들이 차량의 성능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며 긴 여행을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체되는 엔진 오일 및 관련 부품은 모두 고품질의 유로레파 패키지를 사용하여 고객들에게 더욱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제공합니다. 유로레파는 스텔란티스가 품질을 보증하는 대체 부품 브랜드로 보증기간이 만료된 차량의 합리적인 유지보수와 수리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유로레파 부품은 순정 부품보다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제공되며 이 년의 보증기간을 제공하므로 고객들은 경제적인 비용으로 차량의 중요한 부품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엔진 오일 교체와 함께 제공되는 부품인 엔진 오일 필터와 드레인 가스켓은 유로레파 패키지를 통해 교체되며 차종에 따라 약 구만 원대의 가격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는 푸조 고객들에게 품질 좋은 정비 서비스와 함께 경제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고객들에게는 다양한 부품 및 액세서리에 대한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에어클리너 부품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며 모파 순정 액세서리와 merchandise 아이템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이외에도 오십만 원 이상의 수리 서비스를 받은 고객에게는 푸조 브랜드 우산이 선착순으로 증정되며 이를 통해 고객들은 단순히 정비 서비스를 받는 것 이상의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푸조는 이러한 혜택을 통해 고객들이 보다 풍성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텔란티스 코리아 방실 대표는 이번 캠페인에 대해 설 연휴를 앞두고 장거리 운전을 준비하는 고객들이 차량 정비에 대한 부담을 덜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품질의 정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이번 캠페인을 기획하게 되었다며 푸조 고객들이 공식 서비스 센터를 통해 우수한 품질의 서비스를 받으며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푸조 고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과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푸조의 고객 만족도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